자, 이번에 소개할 곡은요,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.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교와 영국의 한 박물관의 공동 연구팀에서요, 인류 역사상 가장 중독적인 노래로 선정한 곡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연구팀이 12,000명을 대상으로 들어본 노래라는 생각이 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라고 테스트를 했는데, 이 노래는 사람들이 버튼을 누르기까지 걸린 시간이 평균 2.29초였다고 합니다.
이건 뭐 듣기만 하고 알았다는 거네.
그냥 딱 듣자마자.
거의
그렇지. 아, 뭐지?
자, 과연 여러분도 3초 안에 어떤 노래인지 알 수 있을지 들어보시겠습니다.
알아.
여, 나나나나나나나.
아, 나 2초 안 걸렸어.
예.
<laughs>
여 하면 알아요. 여, 여.
연구 결과에 강력한 의문을 제기합니다.
아유, 예.
왜요?
아, 왜 2초나 걸렸지?
왜 2초나 걸렸어요?
평균, 평균.
아, 이거.
길거리에서 엄청 나왔잖아요.
진짜 대단했어요, 인기가. 예, 전 세계를 들었다 놨다 했고.
네. 영국의 걸그룹 스파이스 걸스는요, 1996년 데뷔하자마자 데뷔곡 워너비로 무려 37개국에서 1위를 차지, 역사상 가장 히트한 걸그룹 싱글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겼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, 이 노래도 아주 기구한 사연이 있었습니다. 워너비가 원래는 R&B였답니다.
에헤?
이게 R&B라고요?
네.
아, 진짜?
스파이스 걸스가 데뷔하기 전에 당시 소속사에서는 데뷔곡으로 Say You'll Be There를 제안했지만요, 스파이스 걸스 멤버들이 워너비를 고집하면서 결국 지금의 버전으로 밀어붙였고, 그 결과 아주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빵 터뜨린 거죠.
아니, 어셔가 고집 부리고 스파이스 걸스가 소속사 말 들었으면 우린 둘 다 못 받겠네.
네.
아니 근데 이거 아닐까?
맞네.
집단지성이잖아. 어셔는 하나였잖아.
아, 집단지성.
스파이스 걸스는 여러 명이 합친 그건 이제 다수결이죠. 따를 필요가 있을
네.
이 멤버들이 참 감이 좋네요.
것 같아.
그때 그 시절 전 세계 걸파워 신드롬을 일으킨 스파이스 걸스의 명곡 워너비였습니다.